오늘 팔복 세 번째 시간 온유한 자라는 주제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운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서야 할 때 서야 하고 또 가야 할 때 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야 할 때 서지 못하면 큰일 나겠죠. 한번 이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를 여러분들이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무시무시한 살인 흉기와 다를 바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 봐요. 그러니까 위험한 것일수록 그것을 잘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는 조절 장치가 반드시 필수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도 이런 조절 장치가 반드시 필요하죠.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과 나의 태도와 나의 언어와 나의 마음을 우리가 컨트롤하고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나의 모든 영역들을 잘 조절할 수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성숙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떤 사람들은 이 자기를 컨트롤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물건 살 때 이 구매 욕구가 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홈쇼핑 굉장히 위험해요, 여러분. 우리가 딱히 필요가 없는데 자꾸 쇼호스트가 네, 이제 마감 임박입니다. 네, 이제 15점 남았습니다. 빨리 전화 주세요. 막 무이자 할부 뜨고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주문하고 있는 거예요. 큰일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필요가 없는데 이 욕구 때문에 그냥 무지성으로 구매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다수가 있는데 이 사람들 많은 데서 내가 면이 죽는 것을 또 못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체면이 여러분들 밥 먹여주는 것 아니거든요. 내 체면이 구겨질까 봐 능력이 안 되는데 큰 물건들을 이렇게 듬성듬성 사시는 분들, 나중에는 그 돈을 메꾸기 위해서 남들한테 아쉬운 소리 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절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천국에 속한 하늘의 성품, 이 세 번째로 온유함을 꼽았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자, 우리 주님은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내 기분, 내 감정 내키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성령님에 의해서 잘 컨트롤되고 통제되고 다스림을 받을 수 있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이런 사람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온유함이라는 이 키워드는 요즘 이 세상 문화와는 정반대의 결이에요. 요즘의 세상 문화는 끼와 개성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남들 다 그러고 살아. 교회 권사가 이혼해. 딸이 힘들다고 하면 이혼해. 남들 다 이혼하고 잘 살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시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라는 거죠. 막 사람들을 선동해서 그 사람들을 이끌어가고 무언가 한 공동체를 이끌어가면 그런 사람 보고 카리스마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시대가 요즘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뭔가 반짝거리는 것 같고 된 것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를 않아요. 강한 자, 힘 있는 자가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통제되는 온유한 자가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명심하시고 가슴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온유하다라는 이 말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우리가 조명해 봐야 되겠죠. 온유하다라는 이 말은 희랍어로 프라우스라고 읽고 발음합니다. 프라우스. 영어로는 meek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M-E-E-K, meek. 사전적인 의미로는 온순한, 유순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프라우스라는 이 원어는 힘센 야생 동물들을 길들일 때 사용하는 그런 용어예요. 여러분, 통제되지 않는 이 야생 동물은 사람의 삶 가운데 요만큼의 유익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힘이 센데요, 잘 통제되고 잘 다스리고 주인의 말에 순종하는 야생동물들은, 즉 야생동물이 집동물이 되면 그 존재는 주인에게 굉장히 유익한 존재가 되고 주인의 삶 가운데에 10분 기여하는 아름답고 복된 존재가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온유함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길들여진 사람. 할렐루야. 한번 저를 큰 소리로 따라하죠. 하나님께 길들여진 사람.
하나님께 길들여진 사람.
우리 옆 사람과도 인사합니다. 하나님께 길들여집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도전합니다. 하나님께 길들여진 존재가 되셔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게 되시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깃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성경을 보게 되면 이렇게 고통과 함께 하나님께 길들여진 그런 온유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그려지고 있어요. 그 온유함의 대표 주자가 누구일까요? 바로 모세입니다.
사실 모세는 젊었을 때 이 온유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모세는 굉장히 욱하는 이 다혈질의 성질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모세가 젊었을 때 이집트의 왕자였을 당시에 모세가 히브리 족속이잖아요. 자신의 동족인 이 히브리 족속이 애굽의 감독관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고 모진 매를 받는 모습을 보고서는 이 모세가 그만 화가 납니다. 이성을 잃은 모세가요, 그 감독관을 때려 죽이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모습을 보고 온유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모세에 대해서 너무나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민수기 12장 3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죠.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자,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즉 모세는 온유함의 극치를 달리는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한 성격했던 이 모세가 이렇게 온유한 자로 길들여지고 온유한 자로 그 성품이 다듬어질 수 있었을까? 자, 모세가 이 애굽의 감독관을 죽인 다음에 어디로 도망갔죠? 미디안 광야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장인 이드로의 집에서 40년 동안 양을 치는 목동의 신세로 전락을 해버리고 말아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집트의 왕자였다가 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동으로 그 신분이 몇 단계나 추락한 겁니까? 이 모세의 자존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낮아졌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40년 동안 이 모세의 아픔과 고통을 통하여서 모세를 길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이 소가 고삐를 맸을 때에 그 고통과 함께 주인의 음성을 인식하고 주인의 음성이 내 마음에 각인되듯이 모세의 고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낮추시고 모세를 부드럽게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통제하시기 편한 사람으로 점점점 빚어가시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세 입에서 항복선언이 나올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셨어요. 하나님, 그래요. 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말도 바르지 못하고 저는 할 줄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이 저에게 필요합니다. 어느 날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아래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서 있는 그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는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다혈질이었던 그 모세. 그런데 이 모세가 하나님께 통제당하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즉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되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모세를 통하여서 430년 동안 그 이스라엘 공동체의 어두웠던 그 과거를 한 번에 청산해버리시는 엑소더스, 그 출애굽의 놀라운 역사를 모세를 통하여서 이뤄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온유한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길들여진 사람들, 고통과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이 진리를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반면에 하나님께 길들여지지 못해서 실컷 고생한 사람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굴까요? 야곱이에요. 누구라고요? 야곱. 야곱 평생의 소원은 뭐였냐면 돈이었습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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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러니까 눈만 뜨면 돈. 가족도 돈으로 보이고 삼촌도 돈으로 보이고. 그래서 가족 속이고요, 삼촌까지 등쳐먹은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그 물질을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또 야곱에게 물질을 주세요. 참 우리가 믿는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렇다고 또 헛된 것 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밖에 모르는 이 야곱을 그럼에도 사랑하셔서 야곱을 통하여서 이 메시아의 계보를 이어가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야곱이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거예요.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이 친히 이 야곱과 씨름을 하시잖아요. 여러분 이거 성경에서 읽어보셨죠? 처음 듣는 얘기 아니죠? 네, 씨름을 하는데 야곱이 그때까지도 계속해서 자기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버팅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의 환도뼈를 탁 하고 쳐서 환도뼈를 부러뜨리죠. 환도뼈가 그 허벅지 뼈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때부터 야곱이 하나님에 의해서 통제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씨름하고 난 이후에 야곱이 얻은 새 이름이 뭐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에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기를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싸워 이겼다라는 표현으로 풀이되고 있지만 이 이스라엘의 또 다른 의미는 하나님이 다스린다, 하나님이 통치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할 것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하죠. 하나님이 다스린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린다.
하나님이 다스린다.
여러분, 온유한 자가 되십시오.
할렐루야. 온유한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래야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들어 쓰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이번 생도 있고 다음 생도 있고 다다음 생도 있다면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괜찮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번밖에 없는 이 인생, 그냥 우리가 아무렇게나 내 마음과 내 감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역에 기여하는 존재로 살아간다면 이 얼마나 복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내 삶 가운데 찾아오는 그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분별하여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과 뜻이 분별되었다면 힘 빼시고 주님께 순종할 수 있는 깨어있는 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을 깨어짐의 영성이라고 표현해요. 우리 성도들 이렇게 말씀 전하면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면 가끔 이 마음이 강팍한 그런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아주 딱딱해요. 이 마음 가운데 기름기가 잔뜩 껴서 하나님의 영이 물과 같이 부어져도 이게 도무지 마음 가운데 스며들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이 시간 깨질지어다. 깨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깨지고 부서진 그곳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을 심어주시고 그것들이 자라나서 열매가 되도록 여러분들에게 처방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주님께 길들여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통치와 지배 아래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내 뜻대로 계획하며 살아가는 것보다 주님의 손짓과 주님의 눈짓대로 살아가는 것이 1만 배 나은 인생임을 주님께 고백하오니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와 동행하여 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믿음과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온유한 성품은 두 가지 모습으로 표현이 됩니다. 먼저 이 온유한 사람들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돼요. 하나님께 길들여진 사람들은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통제를 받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에 자기 자신을 맞추게 됩니다. 이 데니스 레인 목사님께서는 이 온유함이라는 이 키워드를 거인의 손 안에 있는 작은 갓난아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어요. 참 기가 막힌 표현인데 여러분 뭐 그냥 표정이 그냥 그래요. 네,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거인의 손 안에 있는 갓난아이.
거인의 손 안에 있는 갓난아이.
거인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갓난아이는 우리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유한 자는 다시 강조하지만 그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통제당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물질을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구별하여 드릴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삶의 루틴들이 있잖아요. 그 루틴 가운데에서 나만을 위해서 시간을 쓰지 마시고 1분씩, 5분씩, 10분씩 주님과 만나는 그 시간들의 그 비중을 점진적으로 늘려보시라는 겁니다. 통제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온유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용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에게 찾아온 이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사람들이 진짜 온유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델이 누구죠? 바로 요셉을 꼽을 수가 있을 거예요. 요셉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아버지의 극진한 사랑을 받았죠. 그런데 형들이 이 요셉을 너무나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그래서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그런데도 좀 잘 살아보겠다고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인정을 받아요. 그런데 또 거기에서 억울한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 요셉의 십수년 동안의 인생을 조명해 보면 이 얼마나 기구한 인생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요셉은 어떤 형편에 있던지 간에 코람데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라는 이 영적인 가치관을 잊어버리지 않고 그렇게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죠. 그리고 바로 왕이 꿈꿨던 것처럼 7년 풍년 뒤에 7년 흉년이 찾아오게 돼요. 자, 그런데 여기부터가 중요해요. 7년 흉년이 찾아왔을 때 애굽에만 흉년이 든 것이 아니라 그 당시 고대 근동 지방에 흉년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흉년의 여파가 가나안 땅까지 미치게 된 거예요. 이 요셉의 형제들이 가나안 땅에 살다가 곡식을 찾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오게 돼요. 자, 그런데 누구를 만나요? 요셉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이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통쾌합니까? 이 통쾌한 사람들은 다시 말씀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통쾌하면 안 되거든요, 사실. 자, 이 입장이 바뀌었잖아요. 옛날에는 이 형들이 나를 팔아넘겼지만 이제 나와 형들과의 이 신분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 아닙니까? 요셉이 형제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아이고 형님들, 그동안 만수무강 하셨습니까? 어? 곡식을 달라고요? 네. 네, 드려야죠. 내 가랑이 사이로 기어.
아, 연기가 좀 되네요, 여러분. <laughs> 네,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발췌입니다. 화면을 보고 읽겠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에서부터 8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그래요. 이게 바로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나에게 찾아왔던 악을 도리어 선으로 갚을 수 있는 요셉의 온유함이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거인의 손 안에 있는 갓난아이처럼 요셉은 자신의 그 작은 감정선까지도 하나님의 지배 아래에서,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서, 하나님의 그 다스림 아래에서 조절할 수 있는 성숙하고 온유한 사람이었다는 것. 여러분, 이 요셉의 영성을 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온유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쓰시기 편한 그릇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손에 붙들리어서 하나님의 사역에 기여하는 존재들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온유한 사람들 어떤 복을 받을까? 성경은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성경에서 말하는 이 땅은 추상적인 축복이 아니에요. 굉장히 구체적인 축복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의 기업에 물질이 들어오고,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가정이 기름지게 되고 내 삶이 풍요로워지는 이 구체적인 축복을 성경은 항상 땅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땅이요, 굉장히 무게감이 있는 축복 중에 축복이라는 거죠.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강한 자가 땅을 차지하는 게 아니에요. 2000년 세계 역사를 조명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반짝하고 강한 자들이 땅을 차지하는 것 같잖아요. 뭐 징기스칸이라든지 로마의 시저라든지 알렉산더라든지 나폴레옹, 뭐 히틀러, 스탈린, 이런 사람들이 땅을 차지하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의 말로가 얼마나 비참한지 여러분들이 세계 역사를 통해서 이미 다 확인한 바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이 진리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 진리를 명확하게 믿는 사람들이라면, 아, 나같이 죄인이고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저 영원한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다니, 저 영원한 천국의 상속자가 된다니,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우리는 감격하지 아니할 수 없고 감사하지 아니할 수 없는 그런 인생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온유한 자가 되셔서 천국을 소유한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또 온유하면 여러분들의 가정이 내 땅이 되고, 여러분들의 기업이 내 땅이 되고, 저 사람들과의 만남, 이 관계가 나의 땅이 되는 점진적인 나의 영역의 확산이 일어나게 됩니다. 가정에 천국이 스며들게 돼요. 왜? 여러분들이 온유하기 때문에. 손을 대는 것마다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이 통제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우리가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관계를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 온유한 여러분들을 보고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할 거예요. 이게 전도예요. 전도에서, 목사님, 제가 전도에서요, 우리 옆집 아줌마 아주 말로 제가 죽여놨어요. 아유, 잘하셨어요, 여러분. 그 사람들 기분 나빠서 교회 안 나옵니다. <laughs> 말로 죽여놔고 왜 저한테 와서 자랑을 해요? 잘 죽이셨어요. 말로 죽이면 안 되고요, 논리로 이기면 안 되고, 내 삶으로, 온유한 나의 성품으로 하나님을 드러낼 때 그게 진짜 전도라는 거죠. 그런 존재들이 되십시오, 여러분. 아직 내가 온유하지 못하다면 사실은 말씀을 전하는 이 목사도 여기에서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치하시고 다스릴 수 있도록 나를 하나님께 내어드린다면 우리의 옛 자아가 십자가에서 죽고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자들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온유함을 닮아가는 그런 점진적인 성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영적 정체성 가운데 청지기의 정체성을 우리에게 부여하셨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나의 물질, 나의 시간, 나의 건강, 나의 가정, 나의 일터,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잘 관리하라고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소유라는 사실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거기에 하늘의 복이 임하게 돼요. 내가 벌었다고 해서 돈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아멘 아무도 안 하시네요. 다시 할까요? 처음부터? 다시요. 내 물질이라고 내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사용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아멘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 내 시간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그냥 허탄하게 그 시간들을 보내지 마시고 주님을 위해서 그 시간들을 점진적으로 사용하시기를, 늘려가 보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그래서 땅을 차지하는 구체적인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